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 퇴근하고 지금 오늘 아침부터, 그러니까 새벽부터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제가 다른 지역 날씨를 봤지만은 다른 지역에는 그래도 구름 정도 끼고 제주도 같은 데는 해가 비치는 오늘 하루였는데 서울 이 중부지방은 엄청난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안양천 이쪽은 또 호우주의보까지 내려질 만큼 지금 비가 무척 많이 내렸고요. 저도 아침에 비가 무척 많이 내릴 것 같아서 장화 신고 출근했습니다. 퇴근길에 보니까 다들 신발이 다 젖을 만큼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서요. 지금 저녁 시간이고 조금 비가 소강 상태인데 내일은 그래도 오전만 살짝 비가 이어지다가 좀 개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근하면서 요 정도 비 맞아도 될 아이들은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놓아 놓았고요. 요런 하월시 아이들은 물을 많이 고파해서 요런 아이들, 야로스 같은, 그리고 옵투샤 이런 아이들은 비 좀 맞게끔 하려고 내놓았습니다. 물도 많이 고파하고요. 하엽도 적고, 얘네들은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들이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햇볕을 보면 많이 색감 자체가 이 초록 색감에서 좀 미운 색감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런 하월시 아이들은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아이들인데 물을 좀 많이 고파해서 또 이렇게 오늘 비 보약을 좀 맞추려고 내놓았습니다. 진짜 폭우가 내릴 때는 이런 덮개를 해도 속에까지는 다 젖지는 않겠지만은 가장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빗방울이 튀겨서 빗물이 젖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실외기 위에 있는 여기 덮개는 조금 제가 길게 내려드려서요. 이렇게 빗물이 튀기고 있는데, 구름 이리 나와. 너 비 다 젖잖아. 이 털. 아유, 얘도 비가 와서 산책을 못하고 그런지, 아우, 이 털 빗물이 튀겨도 얘는 <laughs> 계속 문 창문가에 있네요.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빗물 다 튀기잖아. 털 다 젖어요. 어떡해. 응? 우리 구름이 비 와서 밖에도 못 나가고 지금 빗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빗물을 지금 자기 머리맡에 막고 있습니다. 이 비를 즐기고 있네요, 얘는. 그래도 어제는 날씨가 무척 더웠어요. 덥고 습하고 하늘에 구름이 좀 많이 껴서 그런지 저녁에는 에어컨을 좀 틀어야 될 정도로 좀 더웠는데 오늘 비 오면서 조금 기온은 내려갔습니다. 지금 28도, 27도인데 어제는 한 31도까지 올라갈 정도로 더워서 무척 더웠습니다. 구름아, 구름 이렇게 들어오세요. 아유, 우리 구름이 털 깎고 털 좀 많이 났어요. 이렇게 예쁘게 털도 많이 났고. 구름 인사할까? 아이고, 젖어서 이거 어떻게 말려야 되겠다. 응? 털어줘야겠네요. 예. 빗물이 다 아이 털에 지금 다 맞았습니다. 바깥에도 못 나가고. 페트병 아이들은 빗물을 다 맞았어요. 페트병 이 애성은 다 맞았습니다. 빗물을, 아우, 묵직합니다. 묵직할 만큼 빗물을 다 맞았고요. 그럼 저리 가. 저쪽으로 가. 지금 빗방울 튀기니까 코로 계속 이렇게 보시면 덮개가 지금 여기 내려져 있는 데는 이렇게 아이들 화분이 지금 다 비 가려졌습니다. 가려지고 이런 아이들을 가장자리에는 빗방울이 그전 들어가지 않는데, 요렇게 처음 시작과 끝 부위에 이런 데는 조금 길게 비닐을 내렸지만은 그래도 바람이 돌풍이 불거나 하면 이런데 바람에 의해서 아이들 빗물이 젖었습니다. 러블리 로즈 고스티는 비를 맞았습니다. 근데 튀기는 물로 맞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감수해야겠죠. 덮개가 하우스를 다 전체를 뺑 돌아가면서 제가 덮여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실외기 위에 비닐은 조금 제가 걷어 볼게요. 이렇게 비닐이가 좀 두꺼워서 이런 데는 흙 같은 데도 안 젖었어요. 다 비가 차단이 될 만큼 젖지 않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비닐을 길게 내려진 곳에서는 빗물을, 가장자리 아이들은 빗물을 다 맞진 않았는데, 처음 요런데 바람에 의해서 빗물을 좀 맞았습니다. 그래서 폭우가 이렇게 내리지만은 그래서 저희 덮개는 100% 덮개 역할을 합니다. 저기 보시면 일거리대 아이들도 조금 꺼내놨어요. 일거리대 아이들도 꺼내놓고, 여기는 시래기 위에 덮개 아이들입니다. 하월시아는 이렇게 비를 좀 맞게 해주려고 꺼내 놓았고요. 지금 바깥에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보고 싶은데, 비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여기 러블리로즈 고스티는 지금 비를 다 맞았네요. 카메라를 좀 들어가 볼게요. 저기 안까지 지금 보입니다.
가장자리 선 따라는 빗물이 들어왔지만은 이 오늘 강수량만큼 얘네들이 다 맞은 건 아니고 습도에 의해서 물을 먹거나 또 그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여름을 지금 나고 있습니다. 비 오면 비 가림 역할도 되고요. 햇살도 막아주면서 이렇게 하우스, 걸이대 하우스입니다. 걸이대 하우스 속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여름을 지금 잘 나야겠죠. 말복까지는 이대로 있어야 되는데 32도, 34도까지 올라갔을 때는 진짜 고추 건조망만 해도 아이들한테는 많이 힘들어하는 여름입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덮개로 여름을 나고 비도 가려지면서 이런 생활을 합니다. 아우, 러블리 로즈 지금 물 튀김물 흠뻑 먹었습니다. 근데 물 고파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물은 얘네들한테도 맞춰주고 싶었어요. 그 대신 덮개는 벗기지는 않을 텐데 이대로 비를 맞고 있습니다. 아우, 이렇게 저기까지 지금 다 덮개가 씌워져 있고요. 여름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하늘에 비구름이 제법 많이 왔습니다. 근데 조금 구름이 움직이면서 비는 조금 그쳐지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카메라가 다 젖을 만큼 비는 엄청납니다. 안양 이쪽은 정말 많이 왔는 것 같아요. 유수 시간에도 안양천 호우주의보라고 뜰 만큼 비가 그쪽 지역도 많이 내렸고요. 그럼 이유 차가운데 일어나, 아유, 일어나, 아유, 옷 다 젖었잖아. 우리 구름이 옷 다 젖었어요. 방에 들어가세요. 우리 구름이 옷 다 젖었지. 아유, 어떡해. 바닥이 그래도 물이 튀겨서 다 젖습니다. <laughs> 앉지마, 앉지마. 여기 바닥에 앉지마. 그리고 이렇게 걸이대에서 지금 피신되어 있는 아이들 모습입니다. 이렇게 창아이들하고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시그린 이런 애들은 여기는 두 아이는 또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아이만 지금 남았고, 이런 창아이들도 비를 좀 안 맞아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아이들도 다 들었고, 이렇게 피부센스 이런 아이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 한번 보세요. 엉망이죠. 지난번에 커피컵에 분갈이해서 지금까지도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 이렇게 밉게 변하네요. 지금 멀로는 그래도 또 견디고 있는데 러블리 로즈는 아닙니다. <laughs> 여름에 러블리 로즈는 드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 피해서 여기 지금 들어온 아이들은 여기 있고요. 지금 여기는 비를 조금 맞게 해주려고 제가 잎꽂이 하는 퓨베센스 이런 아이들은 지금 밖에다 내놓았습니다. 여기도 잎꽂이 되는 아이들을 이렇게 소인제금 이런 아이들은 꺼내 놓았고요.
이 비가 그래도 오늘까지는 이 정도 내리니까 이거 잘 피해야겠죠. 여름에 뭐 얼굴이 줄어들어도 할 수 없이 아이들이 가지만 않는다면 요 덮개를 잘 유지하고 있다가 여름에 더위도 이 그늘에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요 덮개는 이대로 있을 거고요. 비가 그치면 아이들 상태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게요. 아우, 비가 진짜 많이 내립니다. 저녁 시간이라서 제가 한번 비 오는 모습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있는 지역은 또 비가 안 오는 곳은 또 안 올 거라고 보고요. 서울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진짜 오늘은 장화를 신어도 비가 들어올 만큼 비가 많이 내렸고요. 내일은 제가 쉬는 날이니까 한번 덮개를 열어보고 여러분들께도 우리 걸이대 소식 전해 보겠습니다. 아유, 저녁 시간이라서 좀 어설프고 하지만은 비 맞지 않게끔 잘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바구니에 있던 아이들은 베란다 안으로 들어왔고요. 우리 걸이대 소식 여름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맛난 저녁 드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